성경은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한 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마음뿐만 표현, 마음뿐만이 아니라 명령도 표현되어 있고 약속도 표현되어 있고 구원의 진리도 표현되어 있는 것이 성경 말씀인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강하게 확실하게 표현하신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냐면 어떤 특별한 사람들을 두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숨김없이 나타내시는데 분노 그리고 실망한 마음을 나타내십니다. 누구를 대상으로 분노하시고 실망하셨나? 출애굽한 일 세대 그 사람들을 두고 하나님이 나 정말 화났다. 나 완전 실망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왜 분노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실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짚어봐야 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들이 하나님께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그 거역하는 마음 때문에 그들이 당한 결과가 뭐냐면 심판인데, 그 심판은 첫째는 죽음이고요. 둘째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겁니다. 결국 그게 하나의 결론이 됐는데, 하나님께 거역하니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죽게 하셨고 약속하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다. 그것을 하나님이 옛날 이야기인데 우리로 하여금 듣게 하셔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그 마음을 우리에게 표현하시는데, 다 지난 일을 두고 왜 하나님이 그때 내가 분노했고 내가 실망했고 그래서 심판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하시나, 왜 그러시나 하면 너희들은 그러지 마라 이거예요. 여러분, 오늘 주신 본문을 보니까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너희가 그 음성을 듣거든, 오늘 너희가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들은 그때 그 사람들과 같이 하지 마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분노하고 실망하셨다라는 마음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표현된 하나님의 마음은 뭡니까? 기대감이에요. 기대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대감을 갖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그렇지 않을 줄로 내가 기대한다. 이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기대를 이루어드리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기대가 뭔지 우리가 이미 다 말씀 나눴기 때문에 우리 이해해요. 아, 하나님께 거역하면 안 되겠구나. 그 거역을 그 당시 출애굽한 일 세대 사람들은 어떻게 표현했는지 우리가 잘 압니다. 불평했어요. 컴플레인 했다고요.
근데 그 불평한 내용들을 가만히 우리가 되짚어 보면 하나님이 이것을 심각하게 다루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불평한 내용들을 조금 우리 한번 같이 생각해 볼까요? 언제부터 불평했나? 주신 말씀을 보니까 그들은 출애굽해서부터 불평했다. 그리고 그들 죽을 때까지 불평했다. 가나안 입구에 이를 때까지 불평했다. 그러니까 불평을 쉬지 않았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건 과장된 표현이 아니에요. 예, 불평 끊임없었습니다. 언제부터 불평을 했나요? 확실하게 드러난 것만 한번 살펴보면 출애굽해서 얼마 되지 않아 홍해 앞에 섰을 때부터 불평했습니다. 뭐라고 불평했습니까? 왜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왔냐고 했어요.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이 홍해 바다를 건너라는 거냐 우리더러. 그러면 이 바다 안에 다 빠져 죽으라는 얘기 아니냐. 왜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바다에 빠져 죽겠느냐. 애굽에서 죽지. 그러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불평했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지 우리가 이제 짐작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연속되는 불평이 뭡니까? 물이 없어서 목말라 죽겠습니다. 불평했어요. 먹을 것 없어서 배고파 죽겠습니다. 불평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했어요. 출애굽한 지 한 이 년 정도 지났을 때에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 예, 정탐꾼들을 보내어 사십 일 동안 가나안을 정탐했죠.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들이 한 보고 열두 명 중에 두 명은 갑시다. 열 명은 못 갑니다. 들어가면 다 죽습니다. 이런 보고를 했는데, 여러분 공동체에는요, 그러니까 이 사회는 어떤 특징이 있는데 부정적인 의견이 훨씬 더 빠르게 확산돼요. 그래서 그 부-, 부정적인 보고를 한 그 내용을 듣고 순식간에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전체가 울며 불며 난리를 쳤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고요. 뭐 약속의 땅 가나안이라고요? 젖과 꿀이 흐른다고요? 들어가면 다 죽는다면서요. 어쩌라는 겁니까? 또 애굽으로 돌아가자 반역을 저질렀어요. 그런 불평. 대적들을 만나면 어떻게 할까? 불평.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나? 불평. 고기를 못 먹는다. 불평. 그와 같은 불평들이 점점 이게 수위를 더해가더니 결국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을 저질렀어요. 안 되겠다. 모세, 아론, 저 형제는 우리 민족을 다 죽일 사람들이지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할 사람들이 못 된다라고 다른 지도자 세워서 반역을 저지르려고 했어요. 그것도 불평이에요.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압 사람들, 모압의 멋있게 생긴 여자들이, 이국적인 여자들이 나와서 음행하는 그런 문화를 그렇게 보는 그런 어떤 계기가 딱 왔을 때, 예, 마음속에 한껏 쌓였던 불평이 팍 터져가지고 그 음행에 남자들이 동참했어요. 끊임없는 불평이에요. 근데 그 불평 때문에 이들이 심판을 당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그 불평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거역했고, 또 그들이 미혹이 되어서 내 길을 알지 못했고, 그 다음에 결국 하나님이 마련하신 약속하신 안식, 가나안 땅이라는 이 약속된 땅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불평에 대해서 그들이 치른 대가를 조금 정리해보면 어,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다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어, 불평하는 사람들에게 그때그때 해결책을 내놔주셨습니다. 예. 홍해 앞에 서서 불평할 때 홍해 갈라주셨어요. 목말라 불평할 때 반석에서 생수가 나오게 하셨어요. 먹을 것 때문에 불평할 때 하늘 양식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고기 먹고 싶다고 할 때 이건 우리가 좀 특별히 다뤄야 돼요. 고기 좋아하시죠? 고기 잘 드시잖아요. 어, 이들이 고기 먹고 싶다고 불평한 게 이해돼요. 우리도 아마 그 입장이었으면 불평하고도 남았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진영에 있을 때 같이 출애굽한 외국인들, 그 외국인들을 좀 성경은 격하시킵니다. 잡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이방인들 출신들이 질이 좋지 않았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불평을 터뜨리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불평하는 마음을 이렇게 충동하고 확산시켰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계셔요. 그런데 그 불평하는 마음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정말 순식간에 퍼져서 그들도 그렇지, 고기 못 먹고 있잖아 우리. 이 광야에서 언제 고기 맛을 한번 볼까? 이런 불평을 같이 했다고요. 불평하면서 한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애굽에 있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부추와 파와 마늘까지 다 곁들여가지고 공짜로 먹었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주 말씀드립니다만 거짓말이에요. 노예에게 누가 생선에다가 갖은 양념 다 해서 애굽 사람들이 챙겨줬겠습니까? 어떤 특권 계층이면 모를까. 그리고 옛날에 처음에 애굽에 들어갔을 때 요셉이 총리로 있을 때 그때는 그랬겠죠. 그때는 정말 대접을 잘 받았으니까요. 근데 요셉이 죽고 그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되면서 예, 사백삼십 년 동안 있으면서 정말 많은 세월을 노예로 지냈는데 그때 무슨 공짜로 제공받는 고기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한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불평을 들을 때 하나님이 가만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심판을 내려주시는데 어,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어떤 일이 있었나?
고기 먹고 싶다고 했지. 그래, 고기를 줄게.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모세가 그 대답을 기도를 하면서 들었어요. 근데 모세마저도 믿지 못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먹이신다는 겁니까? 이 광야에 소가 있습니까? 양이 있습니까? 바다의 모든 물고기 다 잡아가지고 온들 이 수많은 사람들 고기를 만족스럽게 먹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자세한 대답 안 하셔요. 보기만 해. 이런 대답을 주시죠. 그리고 나서 하신 일이 뭡니까? 예, 바람을 일으키셔가지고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요. 우리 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메추라기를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기에 그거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할렐루야라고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요, 메추라기는 심판이기 때문에 그래요. 불평에 대한 대가인데 심판이에요. 그 심판을 하나님이 얼마나 정말 디테일하게 하셨는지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메추라기가 와서 쌓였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텐트를 치고 하늘에서 보면 둥그런 집단을 이루고 있습니다. 거기에서부터 사방, 동서남북 사방을 볼 때 전면에 땅에 메추라기가 쌓였어요. 얼마나 멀리까지 쌓였나? 하루 종일 걸어가야 닿을 수 있는 곳까지 메추라기가 쌓였어요. 그럼 그 거리가 얼마나 될까? 궁금해서 계산을 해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행군을 했어요. 근데 하루 종일 정상적인 사람이 건강하게 걸어갈 수 있다면 꽤 먼 거리를 걸어갈 수 있어요. 이십 마일 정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군대 다녀오신 우리 씩씩하신 남자 여러분, 우리 예비군들은 잘 아셔요. 하루 종일 행군을 하면 얼마나 갈 수 있다 아실 거예요. 줄이고 줄여요. 사람이 많고 또 힘없는 노인들과 어린아이들, 여자들도 있으니까 천천히 나갔다고 생각해 볼 때 한 시간에 이 마일 정도 갈 수 있어요. 그러면 낮에만 걸어갑니다. 원래 여덟 시간 정도 걸어야 하지만 다섯 시간 정도 걸었다고 한번 치면 이 곱하기 오는 십 마일이에요. 그러면 낮 동안 걸어갈 수 있는 거리가 최소한 십 마일이거든요. 시력 좋으신 분들 십 마일 앞에까지 내다보실 수 있으십니까 혹시? 아마 쉽지 않으실걸요. 저기 저 몽골 사람이라면 모를까? 예, 그런데 예, 그걸 어떻게 사람들이 알았나? 모세가 뛰어갔다 왔나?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거예요. 야, 얼마나 멀리까지 메추라기가 쌓였는지 모르지? 내가 가르쳐줄게. 하루 종일 걸어가야 닿을 수 있어. 이렇게 가르쳐주신 거예요. 그만큼 많은 메추라기가 쌓였습니다. 땅에서부터 얼마나 이렇게 그 두께가 많이 쌓였나? 두 규빗이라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한 규빗이 이만큼이에요. 그러면 이거의 두 배예요. 삼십오 인치예요. 삼십오 인치 두께만큼 메추라기가 쌓였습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우리에게 있을 일이 아니니까. <laughs> 그 다음이 놀랄 일이에요. 사람들이 그 메추라기 쌓인 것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 반응이 어땠을까요? 고기를 왜 안 먹여주냐고 불평하다가 갑자기 그렇게 산더미 같이 쌓이는 메추라기를 보니 좀 격한 말로 표현하면 눈이 뒤집어지는 거죠.
그래서 전부 나가가지고 이 메추라기를 걷어왔어요. 걷어다가 그것을 펴서 말렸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 양을 말씀하시기를 한 사람이 적게 거둔 사람도 열 호멜씩 거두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열 호멜이 얼마나 되나 또 찾아봤어요. 한 호멜이 백 리터예요. 그러면 열 호멜이면 천 리터입니다. 천 리터, 우리는 리터를 잘 안 쓰니까 잘 몰라요. 갤런으로 바꿔봤어요. 바꿔봤더니 이백육십사 갤런이에요. 이백육십사 갤런. 이거 얼마나 되는지 가늠이 안 돼요. 근데 홈디포 가니까 오렌지색 버킷이 있어요. 오 갤런짜리 팔더라고요. 그 오 갤런짜리가 오십삼 개예요. 한 사람이 오 갤런짜리 이 버켓으로 오십삼 개에 해당되는 양의 메추라기를 걷어왔다고요. At least. 적게 거둔 사람이 그렇대요. 행복했겠죠. 고기, 고기. 예, 그렇게 노래를 부르더니 한 사람당 오십삼 버켓씩 고기를 받아. 여러분 같으시면 느낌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고기를 실컷 먹게 해주시다니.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심판이에요. 고기에 치는 거예요. 네, 정말 심판이 그 다음에 기록돼 있어요. 그들 먹었겠죠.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는 고기를 실컷 먹었겠죠. 하나님이 한 달 동안 먹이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근데 심판을 가하시는데 한 달 후에 하셨는지는 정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어쨌든 그 고기가 이 사이에서 씹히기 전에 하나님이 그들을 치셔서 죽었어요. 고기 먹고 죽었다고요. 메추라기가 쌓인 곳이 그들의 무덤이 됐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행하신 심판을 살펴보면요. 만나에 대해서 아이고 이 하찮은 음식 싫다. Pheasant food라고 보통 우리 아이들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런 음식이 싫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불뱀이 나와서 수많은 사람을 물어 죽이게 하셨습니다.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아비람 같은 사람들이 주도해서 반역을 저질렀을 때 그들의 가족들과 그들의 재산들을 그들이 서 있는 땅을 하나님께서 쫙 갈라지게 하셔가지고 저 밑으로 떨어지고 다시 탁 받으셨어요. 땅이 그들을 삼켜버렸다고요. 반역에 가담했던 사람들 만 사천칠백 명이 몰살당했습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금송아지 우상 만들어 섬겼을 때 모세 당장 내려가! 하나님이 명령하셔가지고 내려가서 그 금송아지 가루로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마시게 한 다음에 레위인의 칼로 삼천 명 죽이게 하셨어요. 그 다음에 모압 사람들 음행의 유혹에 빠졌을 때 또 염병을 보내셔가지고요 이만 사천 명 한꺼번에 몰살당했어요. 광야에서 오늘 주신 본문을 보니까 그들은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었는데 여러분 그 일 세대 중에 나이 많이 들어서 노환으로 돌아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러나 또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당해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교훈이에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에요. 그 광야 일 세대의 후손들 너희들은 그러지 마라. 여러분, 우리 불평하면 안 됩니다. 불평은요, 공동체를 병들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병들었었잖아요. 타락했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다음 세대를 통해서 회복시켜 주셨기에 망정이지 다 죽을 뻔했어요. 하나님께서 중간에 모세에게 그러셨거든요. 내가 다 죽일 거야 이러셨거든요. 공동체를 병들게 만드는 게 불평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교회에도 적용될 수 있어요. 우리 교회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간접적으로 들은 다른 교회의 이야기예요. 어떤 계획이 이렇게 딱 발표돼서 자, 이걸 함께 추진해 봅시다, 이럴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 불평하는 사람들 중에 목소리 큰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참 힘들어요. 재정이 어디 있습니까? 일꾼이 어디 있습니까? 다 바쁜데 누가 나와서 희생을 하겠습니까? 그거 옛날에 다 해본 겁니다. 그래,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의견이 있을 수는 있으나 그런 분들이 목소리가 커지면 공동체가 병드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한 분도 아멘은 안 하시네요. 뭐 그래도 예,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왜냐? 저는 경험하니까요. 어떤 계획이 있어서 우리 이거를 이번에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합시다. 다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 교회는 재정이 좀 부족한 듯 하긴 하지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일꾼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기도하면 누군가 나와서 희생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했을 때 과거에는 안 될 수도 있었지만 어, 지금은 이번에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라는 것이 우리 교회의 분위기인 줄로 믿습니다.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사람 믿고 했나요? 우리가 언제 돈 믿고 했습니까? 우리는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모든 일을 해나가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고침받아야 할 게 뭐냐면 성경은 하나님의 마음의 표현이라고 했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고침받아야 돼요. 그 고침받아야 할 마음을 오늘 주신 본문이 무엇을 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표현하시냐면 완고한 마음이에요. 완고한 마음이 뭐냐면 고집이 센 거, 물론 맞아요. 고집 중에 좀 격하게 표현하면 똥고집을 말해요. 쓸데없는 고집. 부리지 않아야 할 고집이 예, 센 거를 말하겠죠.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 고집이 이렇게 선한 쪽으로 발전하면요, 의지가 되거든요. 강한 의지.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근데 이 완고한 마음이 표현하는 건 뭐냐면 돌같이 딱딱한 마음이에요. 굳은 마음.
영어 성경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I will remove from you your heart of stone. 돌과 같은 마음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에스겔에게 주신 예언이 그거예요. 너희들 마음속에 있는 그 돌덩어리 같은 거 내가 제거해 줄게. 그리고 내가 부드러운 마음을 너희들에게 심어줄게. 어떻게? 나의 영으로. 새 마음을 너희들에게 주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사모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이 완고한 것들, 돌과 같은 것들이 다 사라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에게 성령이 오셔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히 임하셔서 새 마음을 받아야 된다고요. 새 영으로 충만해져야 돼요. 그러면 우리에게 있는 완고한 마음이 사라져요. 하나님이 왜 완고한 마음을 지금 중요하게 다루시나? 그것이 불신앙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불신앙 때문에 당하는 결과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지를 못해요. 출애굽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죄악된 세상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죄악된 세상에서 빠져나오셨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영원한 생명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요. 이전 것 우리는 필요 없어요. 다 지나갔어요. 그것이 출애굽이 상징하는 영적인 의미입니다. 광야 생활은 뭡니까? 훈련이에요. 신앙의 훈련 받아야 돼요. 말씀 계속 들어야 하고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나 이것을 몸에 배게 해야 돼요. 그런 과정이 있은 다음 약속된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갔을 때 하나님을 잘 섬기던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부여하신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들이 받은, 그들이 부여받은 사명이 뭡니까? 우리하고 똑같아요. 선교예요. 말씀을 맡았으니 그의 말씀을 모든 민족이 듣게 하라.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던 사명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복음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이 출애굽의 과정, 이 광야의 훈련의 과정, 그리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이 과정, 이 모든 것이 잘 되도록 우리 속에 있는 이 무언가가 없어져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완고한 마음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고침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완고한 마음이 고침받으려면 우리 각자의 심령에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셔야 하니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부드러운 마음, 순종하는 마음, 하나님 말씀 듣고자 하는 마음으로 고침을 받는 거예요. 고침 받은 다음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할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피차 권면하는 거예요. 너희 중에 떨어지는 사람 없도록 서로 서로 챙겨주라는 거예요. 서로 서로 매일 피차 권면하라. 서로 무엇을 권면할 것인가? 믿음을 권면하라. 서로 위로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섬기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돌봐주고 서로 기도하고 서로 용기를 북돋아주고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 함께 천국을 향해 나아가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매일 서로 피차 권면할 때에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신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공동체는 성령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외롭지 않아요. 우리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어, 환난을 당할 때, 어려움을 겪을 때 옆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바로 매일 피차 권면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서로 기도해주고 정말 염려해주고 힘을 북돋아주고 또 뭘 어떤 걸 가지고 도울 수 있을까 그런 것을 고민하고, 그렇게 함으로 우리가 주신 말씀대로 매일 피차 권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교회를 생각할 때, 우리 성도님들을 생각할 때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 교회 성도들을 불러주셔서 매일 피차 권면하라. 그리고 너희들 속에 있는 모든 완고한 마음을 고쳐주는 성령을 구하라. 완고한 마음 갖지 말고 서로를 사랑하라. 어려울 때 도우라. 함께 기도하라. 함께 힘을 모으라. 힘을 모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안식의 나라, 영원한 천국까지 함께 오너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다시 한번 격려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천국까지 꼭 같이 가십시다. 이렇게, 예. 천국까지 꼭 같이 가야 합니다. 이분들이 보통 분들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마음을 고쳐주시는 성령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우리의 마음도 고침받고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완고한 마음 다 사라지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 영원한 천국에 이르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